보여주세요. 오, 확실히 많이 늘었어요. 오! 자, 앞으로 엎드려서. 아, 배가 안 닿네, 바탕에. 아, 다 엎드리셔.
아파요. 아파요.
아, 나 아픈 건 나도 아파. 오! 아, 조금 아쉽네, 역시. 아.
클레버TV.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비타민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피어스입니다.
와, 박수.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합동방송하는 건 처음이죠?
네!
여기 엄청 시끄럽네, 합동방송이니까. 자, 오늘 채민아 뭐 하고 있어, 혼자서 지금? 나는 다르다. <laughs> 신발끈이 풀렸어요. 지금 벌써 기선제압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이는 중간에서 뭐 하는 거예요? 아, 자, 어쨌든 오늘 여러분 대결할 거예요. 피어스 대 비타민! 비타민의 유연성 테스트.
와, 졌네요.
피어스 대 비타민, 과연 누가 승리할 수 있을지.
저희 졌어요.
자, 네.
여기가 이기죠.
저는 뭘 하면 될까요?
심판을 하시면 돼요.
그렇죠.
아, 그렇죠.
심판할게요.
그렇죠. 심판을 하시면 돼요.
아니, 근데 저희가 억울하죠.
공정하게. 어?
억울하죠. 저희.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첫 번째 게임은 내부에서 토너먼트 할 거예요. 그래서 피어스에서 이긴 사람 한 명, 그 다음에 비타민에서 이긴 사람 한 명이 올라와서 둘이 비타민 대 피어스의 자존심을 걸고 이 게임을 할 겁니다.
명언.
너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일단 한 명씩 우리 막내들끼리 가위바위보, 막내들.
막내들끼리요? 아니, 화이팅!
아무나 이겨라!
화이팅!
아무나 가위바위보!
피어스 화이팅!
아니, 무슨 지금 채민이는 지금 무슨 야구 던지는 줄 아는데 엄청나게 화려하게 가위바위보를 했지만 졌어요.
아, 이게 순한 줄 알겠어.
그러면 비타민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누구부터? 막내부터?
네!
그럼 막내 한번 보여주세요. 자, 가운데로 오세요. 자, 메인 스테이지로 오세요. 당신입니다.
잘하시잖아요.
네, 유연성 테스트의 가장 기초 다리 찢기.
아, 진짜 늘었어요.
오!
벗고 했으면
표정. 아, 난 진지하다. 지금 굉장히 진지하다 보여주고 있어요. 보여주세요. 오, 확실히 많이 늘었어요. 아, 근데, 자, 누워보세요. 누워보세요. 앞으로. 아, 살짝 모자라네요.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해요. 헛쌤보다 좀 못하지만 굉장히 잘해요.
네?
자, 저는 지금 다리가, 자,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아, 지났다. 자, 뻣뻣하기로 유명한 사랑이. 오! 자, 앞으로 엎드려서. 아, 배가 안 닿네, 바탕에. 아.
우와.
자, 채민이가,
졌어요. 진짜 잘해요.
채민이가 많이 늘었어. 잠깐만요. 잠깐만, 언니를 이렇게, 잠깐만. 그 다음에 큰채는, 네, 나이가 있어서 물론 인정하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니, 지금 벌써, 아니, 삐그덕 소리가 나는데, 잠깐만. 잠깐만, 다 찢은 거죠? 아, 찢어지네.
아파요.
뭐야? 귀신, 얼굴만 보이는데 귀신인 줄 알았어, 지금. 이 정도면 근데 채민이보다 유명한 거 아니에요? 유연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 나예는 뭐 너무 잘하잖아요. 일단 심판은 보여줘야지. 보여주세요.
심판이요.
오, 아. 오. 지금 얼굴로 다 했어요. 다음, 은채 한번 볼까요, 은채부터.
제가 저 다리 못 찢어요.
소원이 있어요.
아, 뭐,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지금 누가 누굴 괴롭히고 있는 거 같은데? 지금 은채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은채가 은채 다리한테 지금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엎드려 보세요, 엎드려 보세요. 아, 여러분. 이 정도는 헛쌤보다도 못한 진짜 수준이에요. 아, 걸크 민채.
아, 저 진짜 못하는데.
보여주세요.
진짜 못하는데.
그러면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옆으로 잘한다.
오! 잠깐 옷을 약간 가린 것 같은데. 자, 엎드려 보시죠. 아, 조금 아쉽네, 역시. 아, 그래요?
잘한 거.
그래요? 지금 머리카락을 토해내고 있어요, 입으로. 지금 입으로 머리카락을 토해가지고. 아, 비타민하고 피어스가 모이니까 정말 시끄럽네요.
제가 못할 수도 있어요. 진짜 충격적인.
정말 시끄럽네요. 귀가 너무 아파요.
우와, 우와.
오!
충격적.
나보다 잘하는데.
어, 뭐야? 어, 다 엎드리죠.
아, 아파요. 아파요.
아, 나도 아픈 건 나도 알아요. 나도 아는데. 오! 아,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오! 한 번 더 해볼까요? 오! 잠깐만. 야, 녹화가 안 눌렸어요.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자, 해주세요. 미안해. 촬영이 안 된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그만할게요. 아, 미치네. 아, 노일장을 다시 했어요. 은빈이가 저 오늘 결혼식 하고 갔다 오신 거 아니죠? 오늘 결혼할 것 같은 머리를 하고 오셔가지고 필요한 장 같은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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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빛난다.
오! 오!
오, 뭐야? 근데 내가 세로 찌라고 한 적은 없었는데. 자.
안 될 것 같아요.
아!
기걸?
벌써 빠른 포기를 하고 있어요. 너무 아파요. 알았어. 무릎이 벌써 아프대요. 들어오세요. 아, 그러면 려원이 한번 볼까요? 려원이? 려원이가 사실 오늘 집에서 오늘 이 대결 하려고 뼈를 한 3개 정도 빼놓고 왔다고 했어요.
오!
엎드려 보실까요? 자.
그래, 이거야.
오, 좋습니다. 아, 그러면 피어스 1등이 려원이야.
려원이.
우리 비타민 1등은 누구야?
몰라.
채민인가?
저는 심판입니다.
네, 심판이다. 채민이 나와, 채민이 나와. 자, 자, 큰채 나와.
채민이요, 채민이가 두 아니, 저 다리 뛰기 못해요.
큰채. 못하는 거 알고 있으면 나오라고 했어요.
나 심판 갑니다. 제가 나갈게요.
그래. 짝채미 나와보세요. 이야, 려원이 나오세요. 지금 스트레칭 하는데 야구도 하고 있어요. 자꾸. 이번에 가로 찍기는 봤으니까 세로 찍기를 볼게요.
나 새로. 저도 안 돼요.
저 되긴 돼요.
오!
되는데.
이거 로봇 아니죠? 렉 걸린 줄 알았어요.
우와!
이거 뭐야? 사람 맞죠? 뼈를 두 개 정도 빼놓고 온 것 같아요.
제가 할게요.
자, 큼채 갑자기 왔어요. 도전 자신감 있게. 저러다가 나무가 되고. 자, 태양의 기운을 받아서. 자, 태양의 기운을 받아서 못생겨지고 있어요, 점점. 자.
진짜.
끝이에요? 오! 오! 자, 우리 짝채 표정은 한번 진지하게. 아, 잠깐만, 지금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쓰러졌어요. 그러면, 자, 앉아서 팔 앞으로.
아, 그거는 저거. 아, 이거요?
홀더. 그렇죠. 오! 그냥 무릎 들린 것 같은데?
신발이랑 이런 거예요.
이럴 수가. 큰채 지금. 확인하, 큰채 너 할 수 있잖아요.
안 들렸어요.
할 수 있잖아요. 이거.
제가 원래 했잖아요.
됐어요? 종사랑 됐어요? 오!
우와, 우와, 안 닿았어!
자, 우리 그럼 이렇게 해서 피어스의 려원이 승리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영상이 조회수가 10만 뷰 이상 넘어가면 모든 멤버들의 US 테스트 1부터 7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기대되시죠? 연습 많이 하시죠? 알겠죠?
네!
몇만 명, 10만 명이요. 10만 조회수 넘어주면. 자, 모두 볼게요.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여러분, 비타민과 피어스가 모이면 시끄럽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보이지도 않아요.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나눠요 이 기쁜 소식을 아름다운 성탄의 진짜 의미를 우리 함께 오늘 함께 모두 함께 불러봐요.